안녕하세요, 이삭파크입니다. 글러브를 처음 이제 사시게 되면 신경 써주시는 부분이 이제 길들이는 방법인데, 길들이는 건 한 세 가지 정도 방법으로 크게 나뉘어요. 가장 보편적인 수타 길들이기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이제 알아보려고 합니다. 수타 길들이기 할 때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과 좀 피하셔야 될 부분들을 안내드리고, 또 시연도 해가면서 자가 길들이기 하실 때 어떤 부분들이 좀 주의하셔야 할 부분들이고 신경 쓰셔야 될 부분들인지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수타 길들이기가 어떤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글러브는 거의 대부분이 소가죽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끈으로 다 체결되어 있는 상태로 처음에 나올 때에는 이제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오기 때문에 포지션에 맞게 또 자기 쓰시는 성향에 따라 글러브가 움직이게 해야 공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그것을 별도의 기계나 뭐 물이나 이런 걸 쓰지 않고 전통적으로 이제 해머질이나 접는 방법, 공을 캐치하면서 이제 길들이는 방법을 수타 길들이기라고 하고, 보통 이제 일반 길들이기라고도 해요. 수타 길들이기를 할 때, 아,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중요한 포인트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글러브는 내야수 글러브, 올라운드 글러브, 외야 글러브, 일루 미트, 포수 미트, 크게 이렇게 구분이 돼요. 그 포지션마다의 글러브가 다 틀리게 생겼고 또 특장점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 특장점들을 살려서 길들이시는 방법들이 좋으세요. 브랜드마다 각각의 그 제품들의 특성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고려해서 길들이시는 게 좋고, 충분한 시간을 잡고 길들이시는 게 좋거든요. 빨리 쓰시고 싶으니까 막 하루 만에 길들여서 쓴다, 그건 사실 맞지는 않아요. 글러브가 많게는 십 년, 이십 년까지도 쓰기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쓰는 글러브의 틀을 만드는 작업이니까 충분한 시간들을 주셔서 길을 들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모든 야수용 글러브들의 대부분들을 보면 입수부 안쪽에 이렇게 V자로 만나는 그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들과 엄지가 자연스럽게 꺾이는 라인들이 있거든요. 글러브질 할 때 보통 이 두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맞닿게 되거든요. 글러브마다의 패턴이 조금씩 틀리지만 이 두 라인을 기준으로 자연스럽게 맞대었을 때 접히는 손가락의 각이 있어요. 지금 보면 두 칸 반 정도에 잡혔죠. 근데 내야수는 뭐 두 칸에 맞춰야 되냐, 한 칸에 맞춰야 되냐, 이런 문의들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말씀드린 이 두 라인을 잡고 자연스럽게 포구면이 겹치지 않는 라인에서는 어느 라인에도 잡아도 길이 자연스럽게 잡힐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걸 고려해서 길을 들이시면 되고, 지금 말씀드리는 두 부분들, 그럼 여기가 접히니까 제일 먼저 하시는 부분들은 이제 여기 부분을 부드럽게 만드셔야 되겠죠. 부드럽게 만드시는 부분은 뭐 쉐이퍼질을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 꺾어줘서 여기 라인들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셔도 돼요.
여기가 부드러워지면 그 부드러워진 상태가 꼈을 때 이 손끝까지 전달이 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전달이 되게 끼신 상태에서 움직여서 이 손에 준 힘이 끝에까지 다 전달이 되면 저희가 이제 길이 잘 들였다고 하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이런 그 글러브질이 나오게 되거든요. 결국 이 안쪽에 있는 부분들과 여기를 부드럽게 해서 여기 있는 힘이 끝에까지 전달돼서 자연스럽게 오므려지는 상태까지가 가는 게 길들이기의 과정이에요. 그 과정 안에 이제 이 포구면의 넓이라든지 또 포구면의 형태라든지 깊이라든지 이런 거는 쓰시는 분의 성향에 따라 조절하시면 돼요. 각각의 업체들도 길들이기를 해서 주시면 그 업체마다 이제 추구하는 게 조금씩 틀리거든요. 사실 그거는 그분들의 이제 길들이기 방식이고, 그거는 이제 어느 게 꼭 옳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건 선택의 문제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길들이시게 되면 이 두 라인들이 부드럽게 접히고, 접혔을 때 그 힘이 끝에까지 전달되게 윗부분을 자연스럽게 만져주시고, 내가 원하는 볼집을 만들 수 있게 포구면을 두들기거나 저기 누르셔서 또 공을 잡으셔서 그 포구면을 만드는 과정, 그 세 가지 과정이 완료됐을 때는 쓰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길들이기 과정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내야수 글러브, 외야수 글러브 다 동일해요. 네, 좀 틀린 게 이제 포수 미트나 일루 미트가 조금 틀릴 수 있는데, 포수 미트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이죠. 끈이 접히는 라인들, 이 라인들이 잘 접혀져야 돼요. 이 라인이 접혀지면 이제 그 접혀진 라인의 힘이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전달이 돼야 돼요. 외까지 전달이 돼서 힘을 줬을 때 가운데를 기준으로 끝에까지 힘이 전달이 되면 미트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거기에 포수 미트의 볼집을 회사마다 조금씩 틀린데, 이제 이 가운데에다가 볼집을 형성시키는 미트들도 있고 이 안쪽으로 시키는 미트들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엄지 쪽 안이 볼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을 내가 원하는 깊이와 넓이로 성형해서 쓰시면 그게 이제 사실 미트를 길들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루 미트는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이, 너무 깊이 볼집을 넣게 되면 공이 튕겨 올라가거나 안에서 도는 현상들이 나오거든요. 그 부분들을 충분히 체크해 가시면서 길을 들이시면 이제 되는 부분이고, 이제 길들이는 거에 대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알려드렸어요. 말씀드린 이론들을 기준으로 글러브를 길들이는 부분들을 한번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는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이제 나무 망치, 쉐이퍼 망치를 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라인들 있죠? 이 라인들을 이렇게 접어주시면 좋아요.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엄지 쪽도. 어, 그리고 자로 접힌 듯이 여기를 막 이렇게 딱 두 개만 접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손목줄도 자연스럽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쪽 라인이 어느 정도 부드러워지면 그거가 전달되게 이 웹 쪽도 이제 잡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외야수를 기준으로 세 칸 요런 정도, 외야수 같은 경우 이렇게 좀 깊이 잡히거든요. 그러면 그걸 기준으로 힘이 전달될 수 있게 웹 쪽과 손 등 부분도 이제 자연스럽게 밸런스를 맞춰서 힘이 전달되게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쉐이퍼 질 후에는 글러브를 틀을 잡는 이런 형태로 힘을 가해서 그 접히는 부분들에 계속 이제 그 힘을 주셔서 이제 길을 들이는 작업들이죠. 그 후에 쉐이퍼 같은 경우로 이렇게, 아니면 스냅볼 같은 경우로 해서 내가 공을 잡는 라인들을 펴주고 볼집의 깊이를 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꾸준히 한 며칠 정도로 작업해 주시면 이제 글러브가 내 손에 맞게 이제 길이 들여지는 작업들이 되는데, 공을 잡아가면서 내가 워낙에 공이 잘 잡히는지 아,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고, 아, 지금 할 때 어디가 좀 불편하다 그러면 거기를 조금 더 만져주시고 하면 완성되는 게 이제 수타 길들이기고, 장점이 빳빳한 그 글러브의 그 질감들을 이렇게 변형시키지 않고 내가 원하는 틀을 만들 수 있는, 그것도 과정도 재미니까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잠깐 만져드렸는데 아까 이제 움직이지 않던 글러브인데 편하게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를 삼 일, 사 일 이렇게 해주시면 그 글러브가 이제 내가 원하는 상태까지 된다고 보시면 돼요. 포수 글러브는 야수 글러브들에 비해서 좀 더 많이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무겁고 하다 보니까 충분한 시간들을 주시고 하시는 게 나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운데 부분들을 부드럽게 만들고 그 부분이 이제 움직이기 원활하게 이쪽 부분도 밸런스를 같이 만들어 주시고, 밑에 볼집들을 맞게 이제 쉐이퍼로 포구면들을 만들어 주는 게 이제 완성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부분들을 부드럽게 해야 되겠죠. 이제 여기 힘과 여기 힘이 어느 정도 전달되는 시점이 오게 되면 이제 밑에 틀을 잡으시면 좋아요. 보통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사실 이쪽 엄지 쪽 라인을 좀 이렇게 살짝 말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이쪽에 이제 하다케야마 같은 경우 이쪽에 볼집을 많이 때려 드리는데 좀 자연스럽게 때려 드려요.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밑에 이제 틀은 요 모양이에요. 아까랑 좀 많이 바뀌었죠? 그 상태로 하고 여기는 힘이 이쪽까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이런 느낌? 길들이기를 좀 며칠 더 해야 되겠지만 지금 형태의 틀은 다 나왔어요, 사실. 부드러워져야 될 부분들이 그 미트 전체로 힘이 전달될 수 있게 내가 원하는 볼집이나 깊이나 넓이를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면 틀은 다 나와 있는 상태고, 이걸 기반으로 공도 받고 조금씩 더 만져주시고 어떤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면 이제 편하게 그러니까 미트질을 하실 수 있는 수타 길들이기 방법이고, 물론 이게 업체들마다 또 성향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건 이제 지극히 저희가 좋아하는 패턴, 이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길들이는 방법이니까 그거는 꼭 어느 게 옳고 어디는 어떻게 하던데 사실 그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 그 추구하는 방향에 따라 결정하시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제 수타 길들이기를 간략하게 이제 안내해 드렸는데, 사실 글러브의 패턴이 너무나 다양하고 또 길들이는 방법도 그거에 따라 다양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일반 소비자가 내가 직접 길을 들여 봐야 되겠다라는 컨셉으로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어떤 글러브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아, 그런 포인트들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포구면 접히는 부분에서 끝까지 힘이 전달되고 내가 원하는 포구면의 크기와 깊이를 형성하는 게 포인트지, 이제 그 외적인 것들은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될 수 있거든요. 하시면서 이제 아, 나는 이 글러브를 사용하는데 내 수타 길들이기 하고 있는데 좀 궁금한 게 있으시다 그러면 언제든지 이제 뭐 유튜브 댓글이나 또 전화나 이렇게 연락 주시면 쓰시는 성향에 맞게 또 글러브 패턴에 맞게 직접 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시고 좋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삭파크에 가자. Let's go 가자. Let's go. 믿은 친구는 누구?